ASAP. ASAP.
포인트 안무를 한번 만나봐야겠죠.
네.
자, 포인트 안무 누구한테 좀 부탁을 드릴까요? 아리사?
아리사.
네.
네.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번 포인트 안무는요. 일단 훅 부분에 ASAP 후 부분이 있거든요.
네.
자, 먼저 약간 앞으로 숙이시고 네, 발 뒤꿈치를 위아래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살짝 숙이고.
그리고 팔을 대각선 아래로 찌르셔야 돼요.
네.
셉. 후.
이렇게 됩니다. 어유 약간 운동 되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리듬을 확실하게
근데 이게 팔 나갈 때랑 다리 나갈 때랑 이게 잘 맞아야지. 이게 엇박 나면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리사.
맞아요.
찌를 때 같이 밑으로 쿵 하시면 됩니다.
아, 같이 찔러야 되는구나.
네.
근데 이게 한쪽만 하면 한쪽 다리만 근육이 발달을 하기 때문에 반대쪽도 합니까?
반대쪽은 없습니다.
아니요, 반대. 네.
반대, 큰일 났네. 예, 우리가 알아서 반대쪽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포인트 안무. 아이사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